Sun. Tiles, Heavy Bar. Thanks. Yeah, upstairs, CR Bar. Upstairs, r hmm. yeah. up. Waterproof? Yes. Mm. So, did you mix with this one? 디솔져로 파워 믹스. 앤댄앤댄 왓치 댓. 시멘트? 예, 컨크리트. 시멘트 앤 디솔 믹스 믹스. 어. 저걸로 방수가 잘 되나? 다용도 구역 입구분도 지금 미장지를 하고 있네요. 드디어 도착한 거실 타일과 변기들. 연지 씨가 고른 거실 타일. 개인적으로는 별로지만 그래도 아내가 불만 표현할 일은 없으니 그것만으로 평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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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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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고하셨습니싱은언빡싱 응. 응. 어, 변기 안박싱이지만 기분은 좋다 연지씨가 고른 원피스 변기 아, 무겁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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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사 인부 아저씨들도 신기한 화장실 언박싱. 오케이. Okay. 자, 낮잠 자세요 저거는 신데렐라, 이게 스노우와이 쓸데없이 땀 흘리고 있는 헤롤드 누나의 요가 매트를 이용하고 있다 뭐라고야? <laughs> 맞아. 말하고야? Our e 맞말 잘하네. <laughs> 제대로 안 하냐? 너이놀좀 well 해. 어? You you only act like exercise. You should over your limit. Don't stop. Don't stop. 비만 오면 물이 미친 듯이 샜던 주차장 지붕 다 발랐구나. 맞아 이거 여행자나 뭐. 네, 1,200. This is one two, this is three tower. <laughs> 아, this is five tower. 부채 파초 영어로는 t r v e b l o s t r e e 한국말로는 여인목이다. Animation Madagascar에 나왔던 Madagascar의 국화. 크리스마스 three. <laughs> 너무 듬성듬성 나왔는데 1라 뿐아 1파 1 1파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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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ike I like n d 아 a n m a n g 인디 n 인디 a n 가인디 a 카라바오 a 가 g a Carabao. c a r 카라바오? Carabao. Carabao. o o c a Carabao. a r b a o o r a b a o c a r a b b o r 다른 건 몰라도 꼭 심고 싶은 망고 나무. 아하. 동네 집들에 많이 심어져 있는 그거네. 빌라. 원파. 박스틸. 응? 각 아, f 스 x Tail. 아, Fox Fox Tail. 아, That's why, too many, you know. 요꼬리, 구미요꼬리. 1,000. 구미호, 구미호. 어? 어? 어, Watch that. Plan, uh. Oh, 마노록이시야. Can't beat. 아, 이 안에 숨어 있었네, 열매가. 개코만하네, 진짜. 이거 갖다 놔봤자 보이지도 않아 이거 좋아요 아 이거 좋아요? 얼마였어요? 15,000원 이거 샴페인 샴페인? 샴페인 샴페인은 탐복이 아니라 몸이 탐복이 되는거에요 오~~ 몸이 탐복이 되는거에요? 저랑 비슷하네요 탐복이 연지씨, 깔라만시 씨 있어요. 깔라만시 심어요. 와우. 나 레몬 3리터 구하나 둥. 5년이나 둥. 아, 뭉아. 두 개네. 나뭐 뭉아. 레몬 옐로 레몬 먹고 대나무 화분에 뱉은 연지씨. 그게 <웃음> 벌써 <웃음> 5년째지만 아직도 레몬 열매가 <laughs> 안 열리고 있다. 와우. <laughs> 아, 세요 What's this name? For the stress ba. 500, 500. Mani. 12,000. Pani pa anak ko ni. you gonna buy this one also? So, Fox Tail and this is Snake. Snake plan. Snake. snake? Wait, wait. looks like snake. Sa ano ba kana? 웃기만 하는 아저씨. 아줌마. 가도야? I don't want to c o e because m s t l l s a b u workers. And just bring o house? Just bring our house for a while. 여우 꼬리 같죠? 그래서 폭스테일이에요. 여우 꼬리. 구미호 꼬리 가니 가니 치까니 자는 것도 이뻐요. 아이키야 에키. 애기. 아빠. 아빠. 위 아직. 음? If including YTN s 사 m s a t a n g 9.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아 아니 이 조그만 집에 18, g h t e e n 와야 동생 이뻐야 잠깐이 <놀람> 귀여워야 아기에요 <에이키예요>, 아기 에이키. <놀람>